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 화요일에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풀려가는 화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어요. 뭔가 참 자연스럽게 풀려가면서 그리고 좀 더 맞는 해석을 하게 되고 또 질문도 하게 되고 그에 대한 답변도 얻게 되고 모든 것이 스스로 잘 풀려가는 그 느낌이 들고 있어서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풀려가는 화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어요. 오늘 기분은 어때요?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풀려가서 마음이 평온합니다. 오늘 뭐 하고 싶어요? 독서하고 운동하고 미래 흠모하는 나를 연습하고 싶어요. 잘했던 점은 전반적으로 모든 면에서 자연스럽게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 같고 조금씩 결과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쵸? 자연스럽게 성장이 이루어지고 자연스럽게 뭔가 결과가 이루어지는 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매일 하루를 성장의 날로 삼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전에는 좀 그래도 열심히 했지만 좀 어떤 장족의 발전, 장족의 성장이 있는 것 같은 느낌? 네네. 아직까지도 완벽하고 만족스럽진 않지만 계속 하다 보면 분명히 실력은 느니까요. 확실한 건 매일 하면 실력은 늘게 되어 있다. 그리고 나쁜 점은 조금 흥분한 것 같은데 좀 차분하게 얘기해 볼게요, 이리님. 나빴던 점에 운동 시간을 40분 안으로 제한을 했지만 운동 강도가 높아서 약간 오버트레이닝이 되어서 오늘 피곤했어요. 그쵸? 오늘은 무조건 중량을 사용하지 않고 유산소 스트레칭만 간단하게 하고 오도록 할게요. 오늘 배운 점 항상 감사함으로 모든 것을 해석하기. 감사함. 이게 조금 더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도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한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들로 채워진 하루를 살 수 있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one thing은 하루 동안 모든 일을 감사함으로 해석하기. <clears throat> 어제도 one thing이었는데 <clears throat> 좀 더 익숙하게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도 감사함으로 해석하기 해볼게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동기부여만 해서 영감을 온전히 올리고 질문은 오후에 하기. 제가 요즘에 질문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침에 이걸 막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감을 온전히 올리는 게 좋아요. 그쵸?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래서 동기부여 영상만 계속 보도록 할게요. 질문은 오후에 다 메모해뒀다가 오후에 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오늘의 이야기 영상 브레인스토밍 후 만들기. 오늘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약간 좀 완벽하게 완전하게 당연히 안 되겠죠. 오늘 처음 했으니까. 그래도 뭔가 이제 좀 브레인스토밍을 하면서 직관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좀 정리하면서 이야기하는 부분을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또 한 단계 성장하는 과정이니까 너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절대 아주 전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항상 순수하고 선하고 진심을 다하고요. 오늘 할 일이 많은데 거의 다 했어요. 어제 수면은 10시간 자고 일어났습니다. 네, 10시간 자고 일어나니까 컨디션 좋았고 오늘은 최대한 스트레칭과 그 다음에 유산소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컨디션을 위해서 하는 거라서 한 번쯤은 이렇게 혈액 순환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바람도 쐬고, 네, 그리고 운전하면서 <clears throat> 풍요랑 보내는 시간이 너무 즐거우니까 <clears throat> 힐링이 되니까 잘 갔다 오도록 할게요. 이번 주 목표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세상에 펼쳐진 선물 그대로 받기. 감사하게 받기. 그쵸? 네, 감사가 중요한 것 같아요. 감사. 네, 그러면 아이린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아이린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항상 너무 감사하고 잘 챙겨줘서 그리고 성장하는 아이린님을 보면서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운동 오늘은 절대적으로 중량 치지 말고 간단하게 하고 오고 그리고 남은 시간도 잘 보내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